내 이름은 존 조나단. 존! 고칠 게 하나 더 있으니 점검 좀 해주게. 그러죠. 영국에 사는 정비사다. 한창 열심히 일할 나이인 30대 가장. 집으로 돌아가면
아빠 오셨다. 오늘도 고생했어요.
나왔어. 사랑하는 아내와 토끼 같은 아들이 있는 남부러울 것 없는 평안한 가정생활. 하는 일도 잘 풀려서 잘하면 공장장으로 승진할지도 모른다. 잘만 되면 최연소 공장장 기록을 갈아치울 수도 있겠어.
아, 대단하네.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마. 저번 같은 일 또 생기는 건 싫으니까.
누가 봐도 행복에 겨워 보일 나지만 알았어. 나도 다신 그런 일 겪기 싫어.
우리 아크 생각해서라도 절대 무슨 일 생기면 안 된단 말이야.
다른 사람들에겐 말할 수 없는 그런 비밀을 품고 있다. 그건 바로 내 고관에 남성의 상징이 없다는 사실이다. 앉아서 소변 보는 거에 익숙해져야 하다니. 그 덕에 매번 볼일을 볼 때마다 비참한 기분이 든다. 지금으로부터 7년 전 아들인 아크가 태어난 해의 일이다.
여보, 여보, 제발 정신 차려!
나는 불운하게도 아주 질이 안 좋은 전염병에 걸리고 말았다. 나를 덮친 건 무려 흑사병이라는 악명 높은 전염병이었다.
남편, 우리 남편 살 수 있는 거죠?
일단 진정 좀 하시죠. 항생제를 쓰면 목숨에 지장은 없을 겁니다. 고맙게도 요즘은 의학이 많이 발전되어 약으로 페스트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한다. 문제는 이미 입원했을 땐 내 병이 극도로 악화된 상태였다는 거다. 남편분 성기가 괴사하고 있어서 절단을 해야 할 것 같군요.
말도 안 돼. 아, 여보.
그리고 그 결과 나는 남성의 심볼을 잃게 되고 말았다. 수술 후에 정신이 들어 나의 심볼이 사라진 것을 깨달았을 땐 없어! 내 심볼이 없어! 경악을 금치 못했다. 그나마 가족이나 직장 동료들한테까진 전염되지 않았다고 하니 괜찮아. 당신하고 마크가 안 걸린 게 어디야.
존.
나 혼자만 걸린 걸 오히려 다행이라 여기기로 했다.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다. 앉아서 소변 보는 거 정말 적응 안 되네. 당연히 나는 내 신체에 불만을 품게 되었다. 너무 속상하지만 아이를 갖는 것이나 성행위를 하는 건 진작에 포기했다. 매번 화장실 칸에 들어가서 볼일을 봐야 하는 건 너무 싫다. 그런데 소변조차도 옛날처럼 시원하게 보지 못하고 찔끔찔끔 싸게 되니 죽을 맛이었다. 아마 다른 사람들은 그까짓 화장실 하나 가지고 유난 떤다고 비웃겠지. 하지만 난 서서 소변을 보던 그날이 미치도록 그리워졌다. 그러던 어느 날 인터넷 뉴스에서 한 기사를 발견했다. 팔뚝 피부를 이용해 성기를 재건하는 시험 중이라고? 포기는 없다! 남자의 심볼 재건술!
잃어버린 내 남성의 심보를 되찾을 방법을 알아낸 것이다. 그 분야에 권위 있는 의사가 런던 병원에 있다는 걸 알게 된 나는 다음날 바로 병원으로 달려갔다. 선생님, 정말 제 그걸 되돌릴 수 있는 거죠? 네, 맞습니다. 여태껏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울어본 적은 처음이었다. 기뻐서, 너무 기뻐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. 나는 새 아들을 왼팔에 만들어 2년 동안 배양하기로 했다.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괜찮으시죠? 2년 정도야 금방이죠. 왼팔에 아들을 심어 서서히 성장하는 것을 기다렸다. 살아있는 피부를 통해 재생하기 때문에 피나 신경도 통한다. 전용 펌프로 크게 만들면 성관계도 가능하다고 한다. 나는 내 새 아들에게 지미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. 길이도 전보다 5cm나 길게 해달라고 부탁했다. 푹푹 찌네. 그래도 지미를 드러낼 순 없으니까. 전완부 근육에 지미가 붙어있기에 반팔을 입을 수 없었다. 그래도 그런 건 문제가 되지 않았다. 그렇게 2년이 흘러 드디어 내 고관에 지미를 이식할 날이 찾아왔는데 몸 상태가 안 좋으셔서 어렵겠는데요. 다음번으로 미루시죠. 그럴 수가. 하필이면 그날 컨디션이 좋지 않아 수술 일정이 미루어지고 만 것이다. 그렇게 아들의 팔에 심은 상태로 1년을 더 견딘 끝에 드디어 다시 수술 일정이 잡혔는데 영국 전역에 확산된 신형 코로나로 인해 의료 붕괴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 뭐라고? 하늘이 무심하게도 이번엔 신형 코로나가 유행하고 만 것이다. 불길한 예감을 억누르며 런던 병원에 전화해 확인해봤지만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긴급수술 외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. 돌아온 것은 일말의 자비도 없는 거절이었다. 이런 망할 전염병 같으니! 한 번은 그렇다 치더라도 두 번이나 내 아들을 빼앗아갈 셈인가? 저기, 우리 지미는 계속 이 상태로 둬야 하나요? 네, 그 상태로 조금만 더 팔에 달고 계십시오. 수술 예정일이 지나고 벌써 반년이나 더 흘렀지만 아직도 지미는 내 팔뚝에 붙어있다. 도대체 언제 네가 있어야 할 곳으로 갈 수 있을까? 슬프지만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다.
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.